턱이 있습니다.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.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.
십이월 십삼일 토요일, 오늘도 갑니다. 영상 이 도네요. 오늘 아침 기온은 영상 이 도. 비 올 것 같아요. 비나 눈 온다고 하는데 아마도 비가 올 것 같네요. 아마도.
여기는 경기도 이천시 백사면 현방리 부근을 지나고 있습니다. 저는 여기서 흥천 이포 아이씨에서 강원도 평창 쪽으로 갈 계획입니다. 제이 영동고속도로를 타고 흥천 이포 아이씨에서 타갖고
약 칠백 미터 앞 외사 사거리에서 양평, 북여주 아이씨 방면 직진 방향입니다.
평창에서 빠질 계획입니다.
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 이어서 직진 방향입니다. 약 삼백 미터 앞 양평, 북여주 아이씨 방면 직진 방향입니다.
백사 이어로 부분입니다. 사거리죠. 하나, 둘, 셋, 넷, 사거리.
구름냥이님이 날씨가 흐리네요.
오, 량이, 량이. 굿모닝. 어서와요. 아, 오늘 또 주차 딱지를 붙여놔갖고, 아이, 딱지가 또 진땡이를 오늘 영상이 이도네요.
구름냥이님이 안전운전하세요.
날씨가 포근하네요. 붙어갖고 그거 뛰냐고 또 시간 소비했네. 아, 벌써 내, 오늘 이번 주는 네 번째네. 아, 짜증나네, 이거 주차 딱지. 아, 스트레스 받아. 아파트 보면은 등록 안 된 차 이렇게 딱지 붙이는 거 있잖아요.
잠시 후 직진 방향입니다.
아, 안전운전 하겠습니다, 랑이님.
약 삼 킬로미터 앞 회전 교차로에서 직진 방향입니다.
랑이님도 오늘 하루 안전하게 작업하세요.
구름냥이님이 다음 주는 전화로 차 빼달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.
다음 주 전화로
구름냥이님이.
차 빼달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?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모르겠어요. 짜증나요. 아, 제대로 붙어갖고, 아, 칼로 다 띄고 아직도 저기 허해. 찐득이 그냥 붙었어. 아우, 아우, 짜증나. 대박 짜증나. 아, 어제도 붙였는데 이번 주 벌써 몇 번째야. 아, 스트레스 받아, 진짜. 이사를 가는 거 아니지. 아유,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구름이 보고 관리소 가서 얘기 좀 해야 되겠다.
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.
어, 우리 아빠 차니까 붙이지 말라고. 구름이한테 얘기해서 경비아저씨한테 얘기하라래. 그래야 되겠어. 아, 또 한번 딱지 붙이면 구름이 보고 물으라 해야지. 어, 아빠 차 기다리고 있다가 경비 아저씨 딱지 붙일 때 멍멍 짖어! 딱 그래야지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아, 다음 주에 전화할 수도 있겠죠. 전화 오면 그래야지. 나 구름, 구름이 아빠라고. 모르냐고. 놔줘야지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왜 등록 안 했냐고. 그러면 할 거라고. 그러니까 당분간 붙이지 말라고. 그래야지. 등록할 거니까.
이명순 피오케이님이 어디가? 이명순 피오케이님이 님이 인사했습니다.
어, 명수님 어디 오세요?
구름양이님이 구름이 짖으면 구름이 얼굴에 딱지 붙이는 거 아니에요. 이명순 피오케이님이 어디가?
어디 가냐고요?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어, 지금, 어, 강원도 갑니다. 강원도. 명수님은 어디에요? 구름이 짖으면 구름이 얼굴에 딱지를 붙이래. 구름이 얼굴에 딱지 안 붙어요. 털이 복슬복슬해갖고 절대로 딱지 못 붙여요. 만약에 구름이 얼굴에 딱지를 붙이면은 내가 고소할 거야. 초상권 침해했다고.
약 칠백 미터 앞 북여주 아이씨 방면 회전교차로에서 직진 방향입니다.
구름양이님이 레드 경고 딱지.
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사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구름양이님이
이어서 회전교차로에서 직진 방향입니다.
레드 경고?
약 삼백 미터 앞 북여주 아이씨 방면 회전교차로에서 직진 방향입니다.
에휴, 경고. 늦었네. 아유, 도착 시간이 아홉 시 십 분이네.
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.
여덟 시 반까지 만나기로 했는데.
구름양이님이 레드가 퇴장인가요?
서행하세요.
레드? 옐로 카드. 옐로 카드 두 개 주고, 세 번째 레드 카드 퇴장이죠.
잠시 후 회전교차로에서 직진 방향입니다. 두 번째 출구입니다.